왜 하나님은 사탄을 멸하지 않으셨을까요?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의로우시며 악을 미워하시는데 왜 사탄은 아직 살아있을까요? 하나님은 전능하시니 단 한마디 말씀으로도 사탄을 없애실 수 있었을 텐데 왜 그러지 않으셨을까요? 왜 가장 큰 적이 계속해서 존재하며 세상에 고통을 주도록 허락하신 걸까요? 이 질문은 단순하지 않지만 성경은 분명한 답을 줍니다. 사탄은 원래 하나님의 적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Lucifer, 즉 빛을 비추는 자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천사였습니다. 그는 보통 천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가장 가까이에 있던 그룹인 그룹이었습니다. 아름다움으로 가득했고 지혜롭고 영광스러운 존재였어요. 하나님은 그를 완벽하게 창조하셨고 악이 아니라 영광을 비추도록 만드셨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Lucifer의 마음속에서 시작됐습니다. 자신의 아름다움에 취해 교만이 들어오게 되었고 그 교만은 점점 그를 삼켜버렸어요. 그는 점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섬김을 받기를 원하게 되었죠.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만의 영광을 원하게 되었고 그때 모든 균형이 깨졌습니다. Lucifer는 혼자 반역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천사들의 삼분의 일을 설득해서 함께 하나님께 반역하게 만들었습니다. 천사들, 곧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창조된 존재들이 하나님을 거슬러 일어선 것이죠. 이건 상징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일어난 영적인 반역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어요. 선과 악의 힘이 비슷한 줄 알고 마치 하나님과 사탄이 동등한 전쟁을 벌이고 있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에게는 맞설 자가 없습니다. 사탄은 창조된 존재일 뿐 창조주와는 비교할 수 없어요. Lucifer가 반역했을 때도 하나님은 싸우실 필요도 없으셨어요. 하늘에서는 미가엘과 그의 천사들이 사탄과 싸웠습니다. 사탄과 그의 무리는 이기지 못했고 결국 하늘에서 쫓겨났습니다. 그 큰 용, 곧 마귀라 불리는 옛 뱀 온 세상을 미혹하는 자가 땅으로 내쫓겼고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겼다. 하나님은 굳이 전장에 나서실 필요도 없었고 미가엘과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그들을 물리쳤습니다. 그 반역의 결과는 추방이었습니다. 사탄과 그의 무리들은 더 이상 하늘에 있을 수 없게 되었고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이제 사탄은 하나님의 적으로 불리게 되었고 타락한 천사들과 함께 인간을 타락시키려 합니다. 그들은 한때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었지만 이제는 어둠 속을 걷는 존재가 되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사탄, 타락한 천사, 그리고 귀신 같은 존재로 생각하지만 성경은 이들을 구별해서 말합니다. 타락한 천사들은 원래 천사였지만 Lucifer와 함께 반역하다 떨어진 존재들이고 여전히 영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곧 귀신은 아닙니다. 귀신, 즉 demons는 성경에서 명확히 기원이 설명되지는 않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귀신은 육체 없는 영들입니다. 그들은 하늘에도 속하지 않고 땅에도 속하지 않는 부정한 영들이며 육체를 빌려 활동하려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귀신 들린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셨던 거죠. 왜냐하면 귀신은 어떤 몸 안에 들어가야 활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을 보면 예수님이 거라사 지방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실 때 귀신들이 이렇게 애원합니다. 우리를 무저갱으로 보내지 말아주십시오. 그들은 돼지떼 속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요청했죠. 이 장면은 귀신들의 상태를 보여줍니다. 그들은 떠돌아다니며 몸을 찾아다니고 사람 속에 들어가려고 하죠. 하지만 타락한 천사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몸을 찾지 않아요. 그들은 하늘의 질서 안에 있었던 존재들로서 다른 급의 영적 존재입니다. 아직도 그들 안에는 위계와 조직, 영향력이 남아있어요. 그들은 방황하는 게 아니라 조직적으로 행동합니다. 바울도 이렇게 말하죠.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정사와 권세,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이 정사와 권세가 바로 타락한 천사들이며 그들은 전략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지도자는 사탄이며 그는 여전히 어둠의 왕좌를 놓지 않았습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귀신들은 개별 사람들을 공격하지만 타락한 천사들은 나라 전체, 제도, 정부, 문화 같은 시스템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의문을 품어요. 하나님은 왜 이런 걸 허락하셨지? 왜 그들을 바로 멸하지 않으셨을까요? 사실 그들은 당장 멸망당한 게 아니라 지금 이 땅으로 쫓겨난 것입니다. 그때부터는 하늘이 아니라 이 땅이 전장의 중심이 된 것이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가 먼저 이해해야 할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영은 죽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하나님은 영이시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창조하실 때 그들은 영적인 존재들로 만드셨습니다. 즉, 우리처럼 육체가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방식의 죽음은 그들에게 해당되지 않아요. 사탄은 인간처럼 그냥 사라질 수 없습니다. 영적인 존재는 그 자체로 영원한 성격을 가지며 영의 세계는 육적인 세계와는 다른 법칙 아래 있습니다. 하지만 더 깊은 진리가 하나 있어요. 하나님은 완전히 공의로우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심지어 사탄이라 해도 심판 없이 그냥 멸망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을 뿐이에요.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의 날까지 남겨두셨습니다. 그건 단순한 벌이 아니라 공적인 선언입니다. 온 우주 앞에서 하나님의 의로움과 공의가 드러나도록 말이죠. 요한계시록은 이 심판의 날을 위대한 심판의 날이라고 말합니다. 그날에는 모든 것이 드러나고 모든 존재, 천사든 인간이든 각자의 행위에 대해 설명해야 할 것입니다. 몰랐어요. 기회가 없었어요. 이런 말은 그날엔 아무도 할 수 없을 겁니다.
그날이 아직 오지 않았을 뿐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묻죠. 왜 하나님은 사탄을 그냥 두셨는가? 그 이유는 하나님의 방식은 인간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악을 보면 당장 없애고 싶어 하지만 하나님은 즉흥적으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목적과 계획 속에서 움직이십니다. 하루하루 지나가는 시간도, 우리가 겪는 고통도, 모든 선택도 하나님의 더 크고 깊은 계획 안에 엮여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내는 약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랑과 정의의 표현입니다. 사탄이 쫓겨났듯이 그는 결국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절대 그 운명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 심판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동안 우리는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것은 헛된 기다림이 아니라 소망의 기다림입니다. 하나님은 우주를 통제하지 못하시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때까지 기다리기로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인내를 배우고 분별을 훈련하며 그분의 완전한 공의를 믿는 법을 배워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승리는 즉각적인 파괴로 드러나는 게 아닙니다. 완전한 구속으로 드러납니다. 욥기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사탄은 하나님께 허락을 받지 않고는 욥에게 손도 못 댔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돌이켜 자신의 영광으로 바꾸셨습니다. 이건 공정한 싸움이 아닙니다. 절대적인 권위죠. 하나님은 완전한 주권자이십니다. 즉, 이 세상에 그분의 통제 밖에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심지어 사탄조차도요. 그의 모든 행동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한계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하지만 또 하나의 질문이 떠오릅니다. 하나님은 Lucifer가 반역할 줄 아셨다면 왜 그를 창조하셨을까? 그것은 하나님이 강제적인 복종보다 더 소중히 여기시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건 바로 자유의지입니다. 자유의지는 죄의 변명이 아닙니다. 그건 하나님의 사랑의 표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계처럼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천사들도 그렇고 인간도 그렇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존재가 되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선택할 자유를 주셨고 그 안에는 그분을 거부할 자유도 포함되어 있었던 것이죠. 그 자유 속에서 사탄은 아니요라고 말했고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흔들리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처음부터 강요된 사랑이 아닌 자유로운 사랑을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유의지를 주셨다고 해서 그 선택권을 다시 빼앗지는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반역이 존재한다고 해도 자유의지야말로 진정한 사랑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의심할 수 없다면 믿음에 무슨 가치가 있을까요? 불순종이 불가능하다면 순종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다면 그 사랑은 진짜 사랑일까요? 하나님은 의무감으로 순종하는 자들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자유롭게 자발적으로 사랑하는 자녀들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유를 허락하셨고 그 자유가 때때로 아프고 고통스러워도 그것이 사랑의 기반이기 때문입니다. 사탄이 반역했을 때에도 하나님은 자신이 우주에 부여한 자유의지를 거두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을 거둔다면 강요하지 않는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그분의 본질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이 심판이 아직 오지 않은 이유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은 피조물들에게 결정할 여지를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언제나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거절할 수 있는 여지가 있을 때만 꽃 피울 수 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하나님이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그걸 반역에 사용했다고 해서 바로 멸망시켜버린다면 그게 과연 공정할까요? 그분의 성품에 맞는 일일까요? 여기서 우리는 아주 민감한 질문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주신 자유의지를 거둘 수 있을까? 자유의지는 단순한 신학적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중심에 있는 핵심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사탄이 선택을 한 직후에 그를 파괴하셨다면 실질적으로는 그 자유 자체를 무효화시킨 셈이 됩니다. 넌 자유야. 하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안 하면 즉시 죽는다. 이건 자유가 아니라 강압된 자유일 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지점에서 혼란을 겪습니다. 하나님이 인간 판사처럼 즉시 벌을 내리시기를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처럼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공의는 충동적이지 않고 그분의 거룩함은 다급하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즉흥적으로 벌하시지 않고 의도를 가지고 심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탄이나 타락한 천사들을 즉시 멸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없애버리는 것은 자유의지를 부여한 의미 자체를 무의미하게 만들어 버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선택이 곧바로 파멸로 이어진다면 그건 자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거스르는 선택조차도 존중하십니다. 물론 그것을 승인하신다는 뜻은 아닙니다. 단지 그분은 자신이 설계하신 방식에 충실하신 것일 뿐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해하기 가장 어려운 신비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유는 혼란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것을 허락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사랑은 우리를 조종하려 하지 않고 우리 내면을 변화시키려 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에서 나오는 선택을 통해서만 일어납니다. 만약 하나님이 사탄을 즉시 멸하셨다면 그 이후의 모든 피조물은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을 겁니다. 그곳에는 두려움은 있어도 충성은 없었을 것이고 순종은 있어도 사랑은 없었을 것입니다. 즉각적인 처벌은 거룩함이 아니라 침묵을 낳았을 것입니다. 강요된 순종, 그러나 회복 없는 순종. 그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천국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두려움에 복종하는 자들이 아니라 은혜로 변화된 자녀들로 가득한 나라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도 가능해집니다. 혹시 사탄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어떤 도구로 사용되고 있는 건 아닐까? 이 질문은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통해 보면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들에게는 깊은 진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사탄의 악을 승인하신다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너무나도 주권적이셔서 원수의 파괴적인 의도조차도 자신의 영광을 위한 도구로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 가장 위대한 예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될 때 사탄은 이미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동료가 아니라 시험자, 방해자, 연단의 도구로 말이죠. 예수님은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셨고 거기서 사십 일 동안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사탄은 굶주린 예수께 떡을 제안했고 명예와 권력, 세상의 모든 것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으셨고 말씀으로 응답하셨습니다. 그 어떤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으심으로써 예수님은 스스로가 온전한 어린 양, 죄를 지지 않은 분임을 증명하셨습니다. 만약 이 시험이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방해였다면 그건 왜 그렇게 중요하게 기록되었을까요? 오히려 그 시험은 예수님의 권위와 자격을 입증하는 결정적인 과정이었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을 무너뜨리려 했지만 실제로는 그분이 얼마나 흔들림 없는 분인지를 드러내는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배고픔도 권력도 명예도 하나님의 아들을 꺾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생애 마지막 즈음 사탄은 다시 등장합니다. 이번엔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의 마음을 노립니다. 그 유다는 면잎에 예수님을 팔아넘겼고 그 순간 성경은 말합니다. 그때 사탄이 유다의 마음에 들어갔다. 가룟 유다는 열두 제자 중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사탄이 배신의 씨앗을 유다의 마음에 심었습니다. 그는 유다를 조종해 예수님을 십자가로 이끄는 역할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만약 배신이 없었다면 어떻게 예수님께서 세상의 죄를 위해 죽으실 수 있었을까요? 배신이 없다면 십자가도 없고 십자가가 없다면 구원도 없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수가 꾸민 가장 어두운 계략조차 자신의 영원한 계획 안에 완벽하게 엮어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악이 선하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은 원수의 악함마저도 자신의 목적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탄이 존재하도록 허락하신 이유는 심지어 그의 악함을 통해서도 사탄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사탄이 충성스러운 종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는 자신이 막으려 하는 일을 오히려 도와버리는 완전히 패배한 존재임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원수가 우리에게 던지는 어떤 공격도 하나님의 손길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유혹도 배신도 고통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회복하실 수 있고 모든 것은 하나님께 사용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에는 단 한 줄의 균열도 없습니다. 지금 당장은 우리가 겪는 상처가 의미 없어 보일지 몰라도 가장 깊은 상처 속에서조차 하나님은 그 고통조차도 더 크고 위대한 이야기 안에 엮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시죠? 라고 했던 바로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거기 계셨고 우리의 눈물까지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사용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나요? 당시에는 전혀 이해되지 않았던 일들이 나중에 하나님께서 선하게 바꾸신 사건들이 있었나요? 그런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다른 사람에게 빛이 되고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원수는 상처를 줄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 상처를 변화시키십니다. 그리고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단 하나의 단어가 있습니다.
심판보다도, 능력보다도, 천국보다도 더 근본적인 단어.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이를 탕자의 비유로 아름답게 보여주셨습니다. 어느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고 그 중 하나는 유산을 미리 받아 먼 곳으로 떠나 방탕하게 살아갑니다. 결국 그는 완전히 바닥까지 떨어졌죠. 하지만 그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그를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멀리서부터 그를 기다리고 있었고 두 팔 벌려 그를 반겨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떠오릅니다. 이 같은 사랑이 타락한 천사들에게도 주어졌을까요? 우리는 확실히 알 수 없습니다. 성경은 그들이 회개할 수 있는지 여부를 명확히 말하지 않아요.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즉시 멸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 자체가 이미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만약 하나님이 즉각적인 정의만을 행하셨다면 그들은 곧바로 멸망당했어야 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기다리기로 선택하셨습니다. 그것은 자비일까요? 인내일까요? 사랑일까요? 아마도 이 모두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순종하는 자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너희 원수를 사랑하라. 그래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자녀가 되리라. 하나님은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인과 불의한 자에게도 내리시느니라. 하나님은 그를 거스르는 자들을 즉시 제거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사랑은 성과나 공로에 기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며 때로는 그 변화가 시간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인내, 기다리시는 사랑, 충동적이지 않은 공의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심판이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악을 방관하지 않으십니다. 반역을 무시하지도 않으시며 모든 문제를 그냥 덮고 넘어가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에 정해진 때를 정하셨고 그 마지막 심판도 정확히 정해진 때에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성경은 이렇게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않으시고 지옥에 던지셨으며 어두운 구덩이에 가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셨다. 그들은 버려진 것이 아닙니다. 용서받은 것도 아닙니다. 단지 보류된 상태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행하시기 전에 법정을 세우십니다. 그 영원한 법정은 이미 준비되었고 그 재판장은 그리스도 자신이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은 충격적인 장면을 보여줍니다. 크고 흰 보좌. 책들이 열리고 모든 영혼이 하나님 앞에 서서 자신의 행위에 따라 심판받습니다. 이날은 비유가 아닙니다. 약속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경고이기도 합니다. 사탄과 그의 천사들, 그리고 빛 대신 어둠을 선택한 모든 자들은 그날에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의 시야를 뒤바꾸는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끝은 단지 벌이 아닙니다. 끝은 회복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악을 없애는 데 그치지 않으십니다. 오염된 것을 정결케 하시고 부서진 것을 회복시키며 상처받은 것을 치유하시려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거룩한 정의의 행위입니다.
그것은 모든 숨겨진 것을 드러내고 뒤틀린 것을 곧게 펴며 모든 무릎이 그 앞에 꿇게 되는 날입니다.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그리고 사탄은 도망치지 못할 것입니다. 이 원수 분열과 죽음, 파괴를 퍼뜨려온 이 존재는 공적으로 영원히 그리고 결정적으로 패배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왜 사탄이 여전히 살아있는지, 왜 하나님이 그를 즉시 멸하지 않으셨는지, 그리고 모든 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더 큰 목적을 섬기고 있는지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진리를 잊지 마십시오. 승리는 이미 선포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기실까? 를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단지 죄를 이기신 것이 아니라 사탄 자체를 무너뜨리셨습니다. 그 말은 사탄은 이미 패배한 존재이고 이제는 마지막 심판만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어두워 보일 수 있습니다. 악의 힘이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잠시뿐입니다. 이것은 결과를 바꾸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는 지금도 왕이시며 그의 보좌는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의 약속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여러분도 그 승리에 동참한 것입니다. 관중이 아니라 상속자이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로서 넘어지는 원수 앞에 굳게 서 있는 자들입니다. 왜 하나님은 사탄을 멸하지 않으셨는가? 라는 질문에서 시작해 우리는 더 위대한 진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원수를 멸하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더 크고 위대한 계획을 갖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 계획은 그분의 사랑, 인내, 정의, 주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계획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심판은 올 것입니다. 회복은 완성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세워질 것입니다. 그날에는 모든 눈물이 닦일 것이고 더 이상 죽음도 슬픔도 고통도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은 반드시 승리로 마무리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 영상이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 다른 분들에게도 전해지도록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당신의 가정을 축복하시길 바랍니다.